오셨습니다.
예, 그래요.
예. 인사드리고, 어. 어째 오셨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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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어? 어째 오셨냐고, 이씨. 어? 눈만 깜빡깜빡거리지 마. 눈 왜 감고 있어? 콜라 하나 달라고?
예.
돈 갖고 왔어?
나 내가 사요.
돈 없어? 아, 에이씨? 넌 돈 얘기만 하면 이렇게 승질을 내고 지랄이냐. 근데 언제, 돈은 언제 줄라고?
몰라요.
몰라? 씨? 아, 나 진짜. 너 지금 콜라 몇 개 가지고 간 줄 알아?
음,
너 저번에 저, 저기 형이 짬뽕 사줬지?
음, 예,
응이 뭐야, 이씨. 근데 너 콜라 매일 와서 가져가면 나 형은 뭐 먹고 사냐?
예, 예, 예,
그래도 줘? 하나 줘? 두 개? 하나.
저기요.
두 개? 이런, 이씨, 뭐 무슨, 하나만 먹어, 이씨. 콜라하고 사이다?
응, 응,
하나씩 줘? 꺼내가. 아이고.
음, 음,
야, 내가 천생에 뭔 죄를 저, 저질렀다고. 뭘, 뭘 찾아. 또 뭐, 똑같이 들어있어, 이씨. 똑같아. 하나 더 가져가. 그거. 어.
음.
그래요.
안녕히 계세요.
뭐냐. 추우니까 조심하고, 이. 어, 가. 인사하고, 이씨.
예.
어이.